돈이 없는 걸로 아는데.
돈 꽤나 많은데 우리?
아, 그래요?
어쩔 TV?
근데 왜 이 건물에 계시는 거지?
어쩔 TV?
저쩔 TV?
어쩔 TV?
다들 밥은 먹고
어쩔 TV? 어쩔 TV? 어쩔 TV? 어쩔 TV?
다들 밥은 먹고 사세요, 여러분?
어쩔 TV?
밥도 잘 못 드시는 것 같던데.
어쩔 TV? 저쩔 TV?
제가 좀 뭐
어쩔 TV? 어쩔 TV? 저쩔 TV?
지금 딱 말하는 뉘앙스가 여러분 굉장히 없어 보여요.
어쩔 TV?
사랑해요. 사랑해요.
어쩔 TV?
선생님 오늘 안에 끝낼 수 있을까요? <laughs> 대화가 안 되는데요? 말이 안 통하는군요.
사랑해요.
어쩔 TV? 어쩔 TV? 어쩔 TV? 저쩔 TV?
내절 TV.
어쩔 TV? 어쩔 TV? 저쩔 TV?
내절 TV.
어쩔 TV? 저쩔 TV? 어쩔 TV? 어쩔 TV?
그만해. 그만해 맞잖아.
와, 언니 어떻게 알았어요?
너가 진짜 너무 심하게 하잖아.
와! 말도 안 돼. 야!
아니.
야!
팥주. 언니 뭔데요? 언니 해줄게.
돈 있으면 다녀?
아니 그거 말고 언니가 맞추게 유도를 해야죠.
나 말하면서.